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아리 이제 6번째 시간이죠. 오늘은 인공지능으로 컴퓨터와 가위바위보를 하는 게임을 엔트리를 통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머신러닝이라는 것에 대해서 배웠죠. Teachable Machine을 통해서 우리가 컴퓨터가 이 사진을 보드마카 빨간색으로도 인식시키고 파란색으로도 인식시키고 검정색을 인식시켜서 셋 중에 어떤 보드마카인지 학습하게 하는 그런 머신러닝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그 Teachable Machine에서 했던 것을 엔트리에 활용할 수 있고 그 엔트리에 활용해서 게임을 선생님이 만들어 봤어요. 자, 지금 보면요. 선생님이 만든 게임인데요. 자, 이렇게 지금 내가 낸 것 점수 그리고 컴퓨터가 낸 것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엔트리 얼굴을 누르면 무엇을 낼 건지 물어볼 거예요. 그럼 선생님이 카메라 웹캠을 통해서 가위바위보를 낼 거고요. 그것이 무엇인지 인식해서 엔트리도 가위바위보를 낼 거예요. 그래서 누가 이겼는지, 이기면 점수를 얻고요. 지면 점수가 깎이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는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그 전에 했던 거와 크게 다를 것은 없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할 수 있기 때문에 이해하는 것 위주로 가시고요. 집에 만약에 웹캠이 없다 하더라도 지난번에 선생님이 얘기했죠? 컴퓨터 사진에 업로드하는 것을 통해서 직접 웹캠으로 촬영하지 않아도 내가 가위바위보 모양의 파일 중에 사진 파일을 어떤 것을 올리느냐, 이걸 통해서 낼 수도 있다는 거 말씀드렸어요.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엔트리 얼굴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클릭하면 웹캠이 자동으로 이제 표시가 될 거고요. 업로드를 할 거냐 촬영을 할 거냐, 기본으로는 촬영으로 할 거고요. 자, 선생님이 여기서 웹캠이 잡혔죠. 선생님은 바위를 내도록 할게요. 자, 인식을 하면 여기 추가하기가 뜰 겁니다. 자, 바위라고 선생님이 가위바위보를 인식을 시켜놨어요. 그래서 바위라고 이렇게 낼 겁니다. 자, 바위 추가하기 누르면 자, 선생님이 낸 것이 바위였고 여기 보시면 컴퓨터 엔트리가 낸 건 보예요.
헤헤, 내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졌습니다. 그랬더니 헤헤 내가 이겼습니다 라는 멘트가 나오고 점수가 마이너스 10점으로 깎여버렸어요. 자, 지금부터 이 가위바위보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이 엔트리봇을 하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엔트리봇 이 모양으로 오브젝트를 해도 되지만 선생님은 이것을 X를 누르고요. 다른 것으로 해볼게요. 여기 엔트리봇 표정이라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아니요, 요거 말고 이번엔 해변에 간 엔트리로 해볼게요. 자, 해변에 간 엔트리를 이렇게 놓고요. 이 해변에 간 엔트리와 이제 가위바위보를 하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변수가 있어요. 지난번에 이제 배웠지만 여러분들 좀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 변수라는 건 어떤 값을 잠시 저장해 놓고 그 저장한 값을 가지고 우리가 코딩에 활용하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현재 뭐 점수라는 어떤 그 변수를 만들었을 때 내가 기본으로는 0을 만약에 점수로 두었다. 그런데 무언가를 할 때마다 여기에 10점씩 더하겠다라고 하면 이 값을, 점수라는 값을 저장하는 그 변화는 더하기도 하고 뺄 수도 있는 어떤 저장하는 공간, 계속 이 값은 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변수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점수라든가 뭐 게임을 만든다면 레벨 단계라든가 어떤 값이 변하는 것들을 우리가 변수로 잡을 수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변수로 잡아야 될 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아까 보았을 때요. 첫 번째는요, 무엇을 할 거냐면 내가 낸 것, 자, 이것을 확인해서 변수 값을 이제 둘 거고요. 그 다음 하나 더 추가해서요, 점수라고 할게요. 자, 점수. 그리고 또 하나 추가해서 이번에는 컴퓨터가 낸 것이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로 만들어 놓을 겁니다. 그래서 이 내가 낸 것과 컴퓨터가 낸 것, 그리고 마지막에 점수를 가운데다 놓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까 봤지만 선생님이 낸 값이 여기에 가위인지 바위인지 보인지 표시가 돼야 되겠고, 점수는 내가 이길 때는 더해질 거고 질 때는 뭐 감해질 거고, 졌을 때 뭐 점수를 안 빼도 상관은 없겠죠. 그 다음 컴퓨터가 낸 것이 가위인지 바위인지 보인지 이제 설정을 해야 되겠죠. 자, 이해됩니까? 네. 그러면 이렇게 변수를 만들어 놓고요. 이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당연히 블록에서 시작하기를 시작을 해야 되겠죠. 자, 시작하기를 버튼을 누를 건데, 자, 그냥 말해도 좋지만 목소리 음성으로 이 녀석이 같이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인공지능에서 AI 블록 지난번에 우리가 몇 번 다뤄봤습니다. AI 블록을 불러오기를 눌러서 필요한 건 비디오 감지나 뭐 오디오 감지 읽어주기, 선생님이 그냥 추가 세 가지를 할게요. 그러면 빠르게 이제 불러오죠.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비디오 감지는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컴퓨터에 따라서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첫 번째, 인공지능이 이제 목소리를 어떻게 냈으면 좋겠는가. 선생님은 뭔가 재밌고 귀여운 목소리를 엔트리가 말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그 목소리를 설정할 거예요. 자, 인공지능에 보면요. 여기에 여성 목소리를 보통 속도로 보통 음높이로 말한다. 시작하기를 버튼을 누르면 이게 이 다음 거를 수행을 하는 거죠. 선생님은요, 앙증맞은 목소리로 보통으로 음높이 목소리를 보통 속도로, 음높이는 조금 재밌게 해야 되니까 높음으로 할까요? 자, 높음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만일, 자, 우리가 이 점수값이 만약에 0보다 낮아요. 그러면 게임을 중단시키면 좋겠죠. 또는 30점이 되면 게임을 이제 그만 하게끔 하는 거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흐름을 해서 만약에 이 안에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우리 이번 좀 많이 다뤄봤기 때문에 판단으로 가면, 자, 요런 게 있죠. 이렇게 여기에 뭐를 넣으면 돼요? 변수 점수값이 30일 때 그때는 어떻게 해라? 종료해라. 모든 코드를 멈추게 해라. 이런 명령을 낼 수가 있겠죠. 또는 0점보다 0보다 이거 말고요. 0 점수값이 0보다 작을 때 이제 그때 코드를 멈춰라. 이렇게 명령을 넣을 수도 있겠죠. 자, 선생님은 기록을 세울 요거 이제 해서 점수값은 어디 있어요? 변수는 자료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 값을 여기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점수값이, 변수인 점수가 어떻게 해요? 0보다 어떻게 해요? 작으면, 0보다 작으면, 그러니까 지면 어떻게 해라? 코드를 다 멈춰버려라. 흐름에 가면 내려보면 모든 코드 멈추기가 여기에 있어요. 이렇게 놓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시작을 누르면 목소리를 설정했고요. 기본 값을요. 그리고 점수가 0이면 모든 코드를 멈추게 해라. 이렇게 명령을 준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시작을 눌렀지만, 시작을 눌렀을 때 점수가 0 이하 이제 미만이면 이제 작동을 안 하겠죠. 그죠? 그런데 자, 시작은 어떻게 해요? 이 녀석과 이제 저 할 거니까 이 녀석을 누르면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이렇게 하면 좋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조금 윙 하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 제가 선생님이 지금 3D 프린터를 작동시켜 놔서 그런데 조금 이해를 해주세요. 자, 이 해변에 간 어피치가 아니라 엔트리를요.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자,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자, 학습, 여기 보면요. 인공지능에서요. 모델 학습하기라고 있어요. 모델 학습하기. 이 모델 학습하기는 뭐냐면요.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느낌이. 자, Teachable Machine에서 이미지, 그리고 텍스트, 그리고 다시 모델 학습하기 가면 이미지, 음성, 그리고 거기 동작, 포즈가 있었죠. 이미지를 클릭해보면 Teachable Machine하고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자, Teachable Machine. 선생님이 이 제목을 가위바위보 라고 집어넣고 이 클래스에 뭐라고 집어넣을까요? 가위라고 집어넣고요. 밑에 바위라고 집어넣고 하나 더 클래스를 추가해서 여기는 보라고 집어넣죠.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여기에 클래스당 5개 이상의 데이터를 학습시켜야 된다. 이미지를 가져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면 업로드 할 거냐 촬영할 거냐 해요. 웹캠으로 지난번에 Teachable Machine 한 것처럼 촬영을 눌러서 웹캠에서 사진을 여러 장 찍어서 학습시켜도 되는데 선생님은요 이미 찍어 놓은 파일이 있어요. 그래서 업로드로 하고 파일 올리기를 할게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어디에 있었어? 여기 가위바위보 가위하고 이렇게 막 지금 앞, 뒤 막 여러 가지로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 이걸 모두 선택해서 열기 눌러요. 자, 그러면 이 파일들을, 이 모양들을 가위라고 인식하겠죠. 그 다음 바위는요, 또 역시 찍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뒤로 돌아가서 바위하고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보는요, 보는 이렇게 눌러서 다시 보 작성한 것들을 열기를 해요. 자, 그러면 Teachable Machine처럼 똑같이 가위, 바위, 보를 이제 입력을 하죠. 그죠? 그래서 전부 다 입력이 되면 모델을 학습시키는 겁니다. 자, 모델 학습을 시킬게요. 그러면 이 지금 넣은 파일들을 역시나 똑같이 모델 학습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조금 기다린 후에 우리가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 겁니다.
자, 선생님이 이렇게 학습을 시켰어요. 그러면 제대로 학습이 됐는지 선생님이 한번 볼게요. 파일 올리기를 누르면요. 선생님이 이거 보라고 인식시킨 이 그림을 누르면 이 녀석이 제대로 인식을 하는지 볼게요. 그러면 99% 보라고 인식을 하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이 해보면 좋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가급적 바탕에 보면요, 녹색으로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주변의 배경에 여러가지 인식, 컴퓨터 웹캠이 인식할 것들이 너무 많으면 이 녀석이 제대로 이제 다양한 것들을 인식하다 보니까 조금만 환경이 바뀌어도 그게 정확하게 인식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좀 해보니까 Teachable Machine보다는 확실히 좀 정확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어쨌든 엔트리에서도 충분히 머신러닝을 할 수 있다는 거 살펴보았습니다. 선생님이 그러면 추가하기를 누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이 모델 학습한 거가 여기 학습한 이미지 모델이라고 나오고, 이 학습한 모델 이미지가 여러분들 게임 만들 때 사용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거 다루어 볼게요. 자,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우리가 이 게임을 시작하게 할 거예요. 이제 오브젝트를 클릭하면 아까 얘기했던 가위바위보를 머신러닝을 통해서 이제 학습을 시켰죠. 그럼 학습한 모델로 인식시키기를 가져옵니다. 아까 이제 다루었던 학습 모델을 이제 엔트리에서 인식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인식 결과 값이 있잖아요. 인식 결과. 자, 무엇을 인식 결과로 이제 할 거냐면요. <clears throat> 자, 여기 자료에 보면, 여기 보면 뭐가 있냐면요. 뭐뭐를 뭐뭐로 정하기가 있어요. 뭐뭐를 뭐뭐로 정하기. 자, 이걸 갖고 와 볼게요. 그러면 컴퓨터가 낸 것, 내가 낸 것, 자, 내가 낸 것을 어떤 거로 인식시킬 거냐면 인식 결과 값으로 인식을 시킬 거예요. 내가 낸 걸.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내가 낸 것을 통해서 이제 이 인식 결과를 엔트리가 이제 자신이 낸 거하고 비교하는 거죠. 그리고 엔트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가위나 바위나 보 중에 아무거나 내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요, 테이블 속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테이블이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테이블 추가하기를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새로 만들기, 뭐 파일을 가져올 수도 있지만 새로 만들기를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동하기를 누르면요, 여기 이제 테이블이 만들어져요. 자, 저는 첫 번째 행에 가위라는 값을 줄 거예요.
그리고 이 테이블 추가하기 오른쪽을 누르면, 이 열의 오른쪽을 누르면, 이걸 잘 모르더라고요, 사람들이. 오른쪽을 누르면 아래행에 추가하기, 2번 열에는 바위라고 할 거고요. 또 오른쪽 누르면 아래행 눌러서 보라고 할 겁니다. 그럼 가위, 바위, 보라는 1열, 2열, 3열이 만들어졌어요. 그럼 저장하기를 누르고요. 다시 블록으로 돌아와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컴퓨터가 낸 것을 자, 여기 정해야 되겠죠. 다시 자, 컴퓨터가 낸 것을 이걸로 정하기. 자, 내가 낸 것은 일단 인식 결과로 설정을 하고요. 컴퓨터가 낸 것은 어디에 있냐면요. 흐름에 가면, 흐름이 아니라 테이블 분석에 가면요. 여기 보면 테이블 값이라는 게 있어요. 속성 값. 자, 이렇게 가져와 봅니다. 자, 테이블 속성 값으로 정한다. 아까 컴퓨터가 낸 것은 테이블로 가보면 속성 값이 가위, 바위, 보예요. 1열은 가위, 2열은 바위, 3열은 보. 그러면 1번으로 하면 무조건 뭐만 되겠어요? 가위만 컴퓨터가 낸 것으로 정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뭐를 집어넣으면 됩니까? 그렇죠. 계산으로 가면 0부터 10까지 무작위수를 집어넣어서 열이 뭐부터 있었어요? 1열부터 3열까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낸 것은 일단 인식 결과로 인식하고 컴퓨터가 낸 것은 테이블에 1부터 3까지 중에 무작위로 아무거나 정한다. 그럼 결국 뭡니까? 여기서 가위나 바위나 보를 말하는 거죠. 맞죠? 자, 흐름으로 가서요. 자, 만일 뭐뭐 아니면 이라는 걸 가져와 볼게요. 자, 만약에 내가 낸 것과 컴퓨터가 낸 것이 어떻게 되면, 자, 요걸 가져와야 되겠죠. 자, 이렇게 가져와서요. 만약에 내가 낸 것과 값으로 가야겠죠, 변수. 자, 인식값이 뭐예요? 인식값이 내가 낸 것과 그 다음에 컴퓨터가 낸 것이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같으면 비겼다고 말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생김새에서 말하기를 합니다. 자, 말하기를 해줘요. 자, 비겼습니다. 오호, 뭐 비겼습니다. 간단하게 쓸게요. 비겼습니다 하고 이 말을 보여주면서 뭐도 해야 하면 좋아요? 읽어주기 하면 좋겠죠. 그래서 역시 여기도 비겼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내가 낸 건 일단 인식 결과로 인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가 낸 것은 어떻게 해요? 테이블에서 1부터 3까지 무작위수로 정하고요. 그 다음에 비겼습니다 라는 말을 띄워주면서 비겼습니다를 읽어주라는 거죠. 자, 이해되죠? 자, 그러면 비기는 상황은 뭐예요? 가위나 가위, 바위나 바위, 보나 보 이렇게 되겠죠? 보와 보 이렇게 되겠죠? 아닌 경우는 뭐예요? 내가 이기거나 또는 지거나인 경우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네. 그러면 자, 이길 때와 질 때를 구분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흐름에서 다시 만일 뭐뭐면 아니면 이렇게 넣어줍니다. 무슨 얘기냐면 만일 비겼으면 그게 아닌 경우, 비기지 않았을 경우는 뭐예요? 이기거나 진 경우잖아요. 아니면 아닐 경우에 만약에 이길 경우라고 여기 만약에 집어넣으면 아닌 경우는 뭐예요? 진 경우밖에 없겠죠. 이해되시죠? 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는 겁니다. 자, 비긴 경우는 여기에서 제외를 했어요. 그러면 이기거나 진 경우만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적절히 여기가 이겼다고 하면 진 경우, 뭐 가위로 이겼을 경우는 이제 그게 아닌 경우는 이제 나머지 것들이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 하실 때 수업을 이제 진행하거나 하실 때 이런 식으로 이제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만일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내가 낸 값이 가위이고 상대방 컴퓨터가 낸 값이 뭐 바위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잖아요. 선생님은 먼저 이긴 경우를 해볼게요. 이긴 경우는요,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가. 자, 만약에 판단을 합니다. 자, 그리고를 요걸 가져와 볼게요. 만약에 이렇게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왜 이렇게 넣는지 이해해 보세요. 자, 내가 낸 값이 만약에 먼저 컴퓨터 값으로 할게요. 컴퓨터 값이 뭐면 가위면 가위이고, 그리고 그때 내가 낸 값이 뭐면 바위면, 다시 얘기해서 이겼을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만일 요거를 컴퓨터 가위 내고 내가 바위 내서 이겼을 때는 뭐라고 얘기한다? 당신이 이겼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이걸 또 읽어줘야겠죠? 당신이 이겼습니다. 이렇게. 그게 아닌 경우 또 뭐가 있을까요?
아닌 경우 뭐가 있을까요? 자, 이겼을 경우는 세 가지예요. 내가 보로 이기거나 무구로, 바위로 이기거나 가위로 이기거나. 지금 현재는 내가 바위로 이긴 거니까 또 어떤 경우를 가져와야 돼요? 자, 이거 가져와서 역시 똑같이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집어넣습니다. 그때 뭐라고 넣어요? 컴퓨터가 바위를 내고 내가 낸 거 뭐요? 보를 냈을 때 이때도 내가 이겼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당신이 이겼습니다 라고 해야 돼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집어넣고요. 만일 그것도 아니면 내가 바위로 이긴 거, 보로 이긴 것도 아니면 여기 아니면 이번엔 뭐가 있어요? 내가 가위로 이긴 경우가 있겠죠? 가위로 이겼어요. 내가. 컴퓨터는 보를 냈겠죠. 그럴 경우도 역시 뭐예요? 당신이 이겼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읽어줘야 되겠죠. 이거 이해됩니까? 네. 그 외에는 뭐예요? 자, 여기 보세요. 위에 비겼을 경우를 제공을 했죠. 컴퓨터가 낸 게 내가 낸 게 같을 때. 그게 아닌 경우는 이기거나 진 경우인데, 자, 바위로 이겼을 때 아니면 보로 이겼을 때 아니면 가위로 이겼을 때 아니면 뭐만 남습니까? 무조건 내가 질 때만 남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뭐라고 그냥 써주면 됩니까? 그냥 얘기해주면 되죠. 어떻게 해요? 내가 이겼네요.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죠. 내가 이겼네요. 자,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겼을 때 점수에 점수, 그러니까 10점씩 더해주고 졌을 때 10점씩 빼야 되겠죠. 그래서 당신이 이겼습니다 라고 하면서 뭐도 해야 됩니까? 자료에 요걸 갖고 와야 되겠죠. 컴퓨터가 낸 것이 아니라 값은 점수. 자, 10점 더하고 이겼으니까요. 비겼을 때는 비겼으니까 점수 줄 필요 없고요. 자, 이렇게 또 가져와서 점수가 10점 더하고 또 얘를 여기 밑에 더해주고 밑에는 졌으니까 내가 요거를 마이너스 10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정해진 대로 이제 진행이 된 거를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 이해되지요? 자, 그러면 제대로 작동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시작하기를 눌렀을 때 이렇게 진행이 되고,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학습 모델로 인식하는데 내가 낸 것은 인식 결과로 정하고, 컴퓨터가 낸 것을 이제 테이블 값으로 정하고 이렇게 하는 거 지금 됐습니다. 자, 제대로 작동하는지 한번 보게요. 궁금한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 선생님 내가 낸 것은 왜 인식 결과로 합니까? 지금 머신러닝을 시켰잖아요. 내가 낸 것을 인식 결과로 해야 이제 내가 만약에 보라는 사진을 찍거나 업로드 했을 때 그 인식한 결과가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낸 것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명령을 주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대로 작동하는지 볼게요. 자, 시작을 누르고요. 시작을 누르면 요 명령들이 세팅이 될 거예요. 자, 얘를 눌러볼게요. 무엇을 낼지 이제 정하면 되겠죠? 업로드를 통해서, 선생님 촬영 안 할게요. 업로드를 통해서 가위를 내볼까요? 가위를 낼게요. 가위. 가위는 모양이 뭐 다양하잖아요. 자, 요 가위를 업로드 했습니다. 그러면 이 업로드한 이 학습 값을 인식값으로 넣겠죠. 그리고 내가 낸 것을 인식값으로 했으니까 여기 들어가겠죠. 여기 가위가 생길 겁니다. 자, 추가하기 누르면
비겼습니다.
내가 낸 건 가위, 랜덤으로 이제 정해진 건 컴퓨터 가위, 그리고 비겼습니다 라고 얘가 얘기를 하고 있죠. 한 번 더 해볼게요. 아유, 끄면 안 되는데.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이번에도 가위 내겠습니다. 똑같이 가위를 내겠어요. 자, 똑같이 가위를 내면요. 자, 똑같이 가위를 내면 추가하기.
당신이 이겼습니다.
자, 이번에 컴퓨터가 볼을 냈고 내가 가위를 냈기 때문에 당신이 이겼습니다 하면서 점수값이 어떻게 돼요? 10점이 올라갔죠. 자, 계속해서 진행을 이렇게 누르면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마이너스 10이 되거나 그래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네가 이겼네요. 네가 이겼.
코드 정지가 되겠죠. 자, 어쨌든 이렇게 가위바위보 인식하는 인공지능 엔트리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했습니다. 머신러닝을 통해서 가위바위보 하는 활동을 함께 즐겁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